시총 5천억 원 미만 상장사에 대한 자료가 없다. 그래서 투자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한국IR협의회 리서치센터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중한 리포트 같이 보기 백종석 연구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달에 소개해 주셨던 큐렉소가 로봇주들의 강세 속에 합류를 하면서 뒷심을 발휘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오늘도 많은 기대감을 안고 왔는데 오늘 이제 와이즈넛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해 주시더라고요. 어떤 회사일까요?
예, 와이즈넛은 2000년에 설립된 이제 소프트웨어 회사예요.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하는 회사이고요. 주력 사업은 이제 검색과 챗봇 사업인데 그런 것들을 이제 기업이나 공공기관에 설치해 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향후에 신사업을 지금 막 시작을 올해부터 하고 있습니다. 잠깐 이제 살펴보면은 매출 비중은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신사업인 AI 에이전트가 7.1%, 인공지능 즉 챗봇과 검색이 57%, 그리고 이제 클라우드 챗봇 광고가 13%, 유지보수 기타가 23% 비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생각보다 좀 오래됐고요. 2000년이니까요. 굉장히 오래됐고 올해 1월에 상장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오래된 기업인데 상장은 좀 늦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제 특이한 점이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생각보다 적자인 기업이 꽤 많죠.
네.
근데 이 기업은 계속 흑자를 좀 낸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의 경영 방침은 소프트웨어 회사 중에서는 생각보다 수익성을 꽤 중시하는 기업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고, 이제 사업 부분을 잠깐 살펴를 보도록 하죠. 그 신사업인 AI 에이전트부터 한번 말씀드릴게요. AI 에이전트 그러면 어떤 게 떠오르신지 모르겠어요. 그 보통 이제 생성형 AI 그러면은 이제 다들 아시잖아요.
네.
근데 AI 에이전트 그러면 아직은 조금 잘 모르시거나 어색하거나 하실 겁니다.
맞아요. 와닿진 않아요.
근데 이제 제가 리포트에 쓴 것처럼 생성형 AI를 이렇게 괄호로 AI 에이전트 다음에 생성형 AI라고 쓴 점은 두 것이 되게 유사합니다. 유사한데 약간 다릅니다. 약간 다른 게 어떤 부분이 다르냐라 그러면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능동성이 AI 에이전트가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고 지금 쓰고 있는 생성형 AI가 굉장히 지능화되고 능동형으로 된다면 AI 에이전트다. 이렇게 간단하게 이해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AI 에이전트 사업은 올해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사업이 이제 진행이 됐고요. 반기 기준 매출 7% 비중이죠. 연간으로는 14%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회사 측은 그거보다 훨씬 높게 보고 있지만 제가 이제 조금 보수적으로 보는 거고요. AI 에이전트의 이제 RAG 기술이란 게 많이 이제 강조가 되고 있는데 RAG 기술은 이제 여기 써 있지만은 검색을 한 다음에 생성형 AI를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흔히 말해서 이제 오픈 AI의 그 챗 GPT가 hallucination이 많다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그래서 이제 RAG 기술을 먼저 넣어서 검색을 하면은 hallucination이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와이즈넛을 비롯해서 어떤 기업들은 이제 RAG 기술을 꼭 넣어서 LLM을 돌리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 그런 것들을 실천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제품은 이 부분에서는 와이즈 아이래그라는 제품을 판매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다음에 인공지능 부문은 이제 검색과 챗봇입니다. 그래서 검색은 아주 초반부터 이제 이 회사가 했던 것이고 주요 제품은 이제 서치 포뮬러라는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챗봇 쪽에는 이제 와이즈 아이챗이라는 제품을 주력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주요 제품 현재 제일 많이 그리고 수익성을 내는 게 뭐냐라고 하면은 검색과 챗봇입니다. 특히 챗봇이고요. 그렇지만 이 회사는 AI 에이전트 제품 쪽으로 shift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서비스에서는 이제 클라우드 챗봇과 광고가 있고 그리고 이제 유지보수 기타가 있는데 이 회사가 이제 신규 계약을 맺으면 약 15% 정도는 유지보수 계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지보수 계약도 생각보다 비중은 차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주 고객은 공공기관 등이고요. 누적 고객 수가 약 5,500여 곳으로 굉장히 좀 다변화가 되어 있고 전체 매출 중에 약 60%가 공공기관 향이고 나머지가 기업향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요즘에 뭐 웬만한 상담은 다 챗봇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주요 사업인 챗봇과 생성형 AI 산업을 뭐 국내뿐만 아니라 이제 글로벌 시장 규모에 대해서 좀 알아둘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예, 챗봇은 간단히 말해서 이제 채팅이죠.
네.
그리고 봇, 로봇이죠. 그래서 채팅하는 로봇이고 아마 대중들도 우리 투자자들도 다양한 곳에서 이미 경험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챗봇 글로벌 시장은 연평균 23% 성장이 예상이 되고, 아무래도 이제 챗봇을 볼 때 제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제한된 생성형 AI다. 저는 그렇게 느낍니다. 우리가 생성형 AI를 맞이하기 전에 이미 생성형 AI에 근접하지만 좀 제한된 용도가 제한된 그런 역할을 했던 게 이제 챗봇입니다. 그래서 챗봇은 꾸준하게 성장할 걸로 기대가 되고요. 이제 응용 분야가 금융이나 유통, 의료, 여행 등 굉장히 다양하죠. 예, 아무래도 이제 반복적이거나 의뢰 이제 FAQ라고 그러죠. 질문할 만한 것들을 많이 준비해 놓은 상태에서 이제 소비자가 질문하면 잘 대답을 해주는 그런 역할입니다. 그리고 이제 AI 기능이 조금 더 넣어진 챗봇이 향후에 계속 이제 설치가 되겠죠. 그래서 생성형 AI는 이제 완전 대중들에 대한 어떤 이제 상품이 되겠고, 챗봇은 각각의 기업이 각각의 소비자한테 가장 적절한 응답을 할 수 있는 서비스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글로벌 생성형 AI 시장을 한번 살펴보면 뭐 예감하시는 것처럼 연평균 37%로 고성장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챗 GPT가 있고 이제 구글에는 제미나이가 있죠. 그리고 그 외에도 수많은 생성형 AI가 이제 도전장을 내밀 것입니다. 향후에 어떻게 될지는 계속 지켜봐야 되겠죠. 참고로 인터넷 포탈 산업을 보면은 초반에 승기를 잡았던 건 야후였지만 중간부터 힘을 냈던 거는 구글이죠.
네.
그래서 지금 챗 GPT가 힘을 내는 건 사실이지만 그 다음에 제미나이지만 향후에 이 구도가 지속될지는 계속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AI 에이전트는 조금 더 고성장이 예상이 되죠. 아무래도 지금은 덜 활성화됐으니까 성장률은 더 가파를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산업의 현황과 전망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 이걸 기반으로 와이즈넛이 가지고 있는 강점이자 주요 투자 포인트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투자 포인트 두 가지 말씀드릴게요.
네.
첫 번째는 이제 선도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신제품 확대가 기대가 됩니다. 얼마 전에 이제 리포트 이후에 신제품 발표를 했고요. 그 와이즈 에이전트 스피어라는 AI 에이전트 구축 플랫폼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와이즈 에이전트 랩스라고 LLM 운영 관리 플랫폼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성형 AI든 이 RAG 기술을 넣었든 수많은 그 LLM이 쓰입니다. 한 그 서비스에도 LLM이 세네 가지가 쓰이기도 합니다. 한 가지만 쓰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LLM을 운영하고 관리하는 것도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와이즈 앤서니라고 클라우드 방식의 챗봇 에이전트 이런 것들도 이제 출시를 하고 이제 올해 하반기 내년에 매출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다양하게 신제품 준비하고 있다는 점 첫 번째 투자 포인트고, 두 번째는 수주잔고가 분기 확대되고 있습니다. 지금 2분기 기준으로 수주잔고가 143억이거든요. 그래서 1분기, 2분기 연속적으로 좀 전년 동기 대비 증가를 하고 있고, 전통적으로 이제 공공기관의 소프트웨어 솔루션 설치는 하반기에 특히 4분기에 집중이 되죠. 그래서 4분기의 실적이 조심스럽지만 좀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회사는 관련 제품 관련해서 공공기관 내 시장 점유율이 가장 압도적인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서두에 AI 소프트웨어 기업들 중에서 이제 실적이 찍히는 기업이 손에 꼽힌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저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이 회사는 꾸준하게 돈을 벌어온 회사다라고 힌트를 주셨습니다. 실적에 대해서. 현재 실적 상황은 구체적으로 어떻고 앞으로도 이렇게 돈을 잘 벌지도 궁금하네요.
예, 상반기 기준으로 와이즈넛이 매출액 영업이익 각각 135억 마이너스 32억을 기록을 했습니다. 적자긴 한데 전년하고 매출이나 영업 적자가 거의 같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 회사든 소프트웨어 기업이든 대체로 상반기는 안 좋거나 약간 적자, 그리고 하반기에 큰 이익이 나면서 연간으로 흑자 내지는 뭐 약간의 적자, 이런 식으로 하반기에 실적이 집중되는 경향은 당연히 있습니다. 이 회사는 작년 상반기와 올해 상반기가 유사했고요. 다만 매출의 비중이 신사업 매출이 이제 가미가 됐죠. 올해 상반기에. 그게 특이점이라고 할 수 있고, 연간으로는 제가 이제 예상하는 것은 연간 매출액 431억에 영업이익 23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출은 전년 대비 23%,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35% 성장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솔트룩스나 코난 테크놀로지 같은 기업들은 이제 적자죠. 물론 이제 코난테크 같은 경우는 올해 작년 대비 적자를 많이 줄이는 걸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 회사는 계속적으로 흑자를 내면서 신사업을 준비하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비교 가능한 상장사가 그러면 코난테크놀로지인지 어떤 기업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value에 대해서도 좀 평가를 해주시죠.
네, 이 회사는 이익이 나서 PER이 가능하지만 나머지 회사들이 다 적자라서 PSR로 비교를 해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잠재적으로 비교할 만한 회사는 코난테크, 솔트룩스, 마음 AI 뭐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바이브 컴퍼니도 좀 있겠고요. 근데 일단은 컨센서스가 있는 회사가 코난테크밖에, 정확히 말하면 저희 회사가 분석한 기업이 코난테크이기 때문에 코난테크랑 비교를 해보면 코난테크가 굉장히 할증을 받고 있습니다. 이 회사 대비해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코난테크의 2대 주주가 SKT고 20.6%라는 지분율을 SKT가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대기업이 갖고 있을 정도니까 기술력도 좋겠구나, 내지는 굉장히 이제 신뢰하고 있구나, 그런 잠재성을 이제 인정을 받는 게 있고, 그리고 코난테크는 전년 대비 올해 매출 성장이 좀 가파를 걸로 기대가 되고 적자 축소가 꽤 되는 걸로 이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할증을 받고 있고, 와이즈넛은 꾸준하게 이익은 내지만 이 영역에서 이 소프트웨어 솔루션 업체 중에서 사실 당장 이익을 내는 것보다는 매출이 팍팍 올라가는 거를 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솔트룩스 같은 게 컨센서스는 없지만 시가총액은 지금 말한 기업들 중에 가장 높습니다. 적자는 굉장히 많이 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분야는 당장 이익이 나는 거에 포커스를 한다기보다는 매출이 꽤 느냐 아니면 적자가 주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이제 시장이 기대한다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고, 그렇지만은 와이즈넛도 좀 기대가 되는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부터 신사업이 매출을 찍고 있습니다. 올해 매출 비중을 14%로 신사업이 담당할 거고 내년에도 계속 늘어날 거로 기대를 하고요. 또 지금 우리 6월에 출범한 신정부가 AI 우선 정책을 굉장히 천명하고 있죠.
네.
오늘도 AI 2026년 정부 예산을 25년 대비 3배 이상 는 10.1조 원을 하겠다라고 뉴스가 나온 상황입니다. 올해 그렇게 계속 이제 내년에 대한 기대감을 줄 수 있는 정책적인 요인이 있기 때문에 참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신사업 모멘텀이 일단은 충분한 상황이다라고 또 덧붙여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에 참고할 만한 리스크 요인 무엇이 있을까요?
예, 경상 연구개발비 매출액 대비 비중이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신사업들을 하고 신제품을 내다 보니까 당연히 비중이 올라가는데 이게 이제 수익성을 약간은 이제 저해할 수 있는 단기적 요인이죠. 다만 신제품 같은 경우는 판매가가 기존보다 매우 높기 때문에 신제품 판매 믹스가 좋아지면 이런 이제 인건비 부담이나 개발비 부담이 또 내려가는 상쇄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제한적이다. 리스크는 좀 제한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AI 에이전트 전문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는 와이즈넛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지금까지 백종석 연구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중한 리포트 같이 보기, 이번에는 이새롬 연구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역시나 지난달에 소개해 주셨던 반도체 후공정 테스트 및 패키징 전문기업 에이팩트가 2달 동안 주가가 올랐어요.
네.
<laughs> 네, 또 기쁜 마음으로 저희가 열심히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은 심플랫폼에 대해서 알려주실 텐데 어떤 회사일까요?
네. 심플랫폼은 산업용 AIoT, 그러니까 산업 현장에서 나오는 데이터를 인공지능으로 연결하고 분석하는 기술에 특화된 플랫폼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2011년도에 설립이 되었는데요.
이때부터 산업 현장에서 나오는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어떻게 하면 더 수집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수집한 데이터를 분석과 예측으로 이어지게 만드는 솔루션을 개발하는 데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 기반 위에서 2017년도에 자체 플랫폼인 뉴비전 AIoT를 런칭을 했고요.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올랐습니다. 2025년에 기술 성장 기업 특례 제도를 통해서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습니다. 현재 심플랫폼의 매출은 대부분 다 뉴비전 AIoT 플랫폼을 중심으로 발생하고 있는데요. 2024년도에 연간 매출액이 72억 원으로 전년 대비 65% 이상 증가를 했고, 영업 적자는 1억 원으로 전년 대비 매우 크게 개선된 바 있습니다. 지금 뉴비전 AIoT 플랫폼이 주로 적용되는 산업군은 제조업인데요. 대표적인 고객사로는 DB하이텍, 파크시스템즈, 풍원정밀 같은 기업들이 대표적이고요. 그리고 이 회사들에게 공정 설비의 이상 탐지나 불량 제품을 분류하는 이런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보면 이제 선도 업체로는 팔란티어 그리고 스노우플레이크가 대표적입니다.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정부와 국방 데이터를 통합 분석하는 쪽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고요. 스노우플레이크는 클라우드 데이터 웨어하우스를 기반으로 글로벌 플랫폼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이렇게 산업용 AIoT 플랫폼 이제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들이 삼성 SDS나 더존 비즈온, 엑셈 같은 회사들이 대표적으로 있는데, 이 회사들은 주로 시스템 통합이나 데이터 분석 분야에 집중이 되어 있어요. 반면에 심플랫폼은 제조 산업 현장의 그 장비에 직접 이 센서와 플랫폼을 설치를 해서 데이터를 현장에서 수집하고 또 이상 징후를 즉시 분석하고 있어서 통합형 산업용 AIoT 플랫폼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차별화가 되고 있습니다.
얘기를 이제 쭉 들어보니까 심플랫폼은 산업용 AIoT 이게 이제 핵심 키워드인 것 같은데 이쪽 동향을 알면 투자에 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산업 동향은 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네. 일단 AIoT, 산업용 AIoT라는 쉽게 말해서 산업 현장에서 나오는 데이터를 모으고 인공지능으로 분석해서 어떻게 될 것인지 수율을 전망하고 또 수율 개선에 기여하는 산업인데요. 그래서 단순히 데이터를 축적하고 분석하는 게 아니라 스마트 공장 기술의 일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데 시장 조사 기관에 따르면 2024년도 글로벌 시장 규모가 약 4,831억 원 1억 달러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2030년에는 1조 7천억 달러를 상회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2024년부터 2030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이 20%를 거의 넘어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globally 매우 가파른 성장세를 구가하고 있는 대표적인 산업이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제적으로 산업용 AIoT가 먼저 도입된 분야는 제조업인데요. 대표적으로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자동차와 같은 산업에서는 불량률 관리, 그러니까 수율 관리가 이 회사들의 경쟁력과 직결되고 있습니다. 산업용 AIoT가 설비의 고장을 미리 예측을 하고 또 생산 공정을 이에 따라서 최적화하면서 제조사의 불량률을 줄여주기 때문인데요. 현재는 제조업뿐만이 아니라 의료 분야에서 병원 장비와 환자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한다든지 아니면은 농업이나 축산업 분야에서 센서를 부착해서 온도와 습도 그리고 수분을 자동으로 조절을 하면서 사람이 하던 일을 이렇게 산업용 AIoT로 대체하는 사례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국가들도 국가 차원에서 산업용 AIoT 확산을 매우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국은 대표적으로는 국방과 인프라의 AI 기술을 결합을 하고 있고, 또 중국은 중국 제조 2025를 통해서 자국 산업을 보호하면서 AIoT 기술을 키우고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AI 기본법과 스마트 팩토리 정책을 추진하면서 제조업 중심의 디지털 전환을 가속화하면서 자동으로 산업용 AIoT 시장이 동반 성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전체적인 이제 산업 동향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볼 수 있었고요. 이러한 산업의 흐름을 기반으로 투자 포인트로 볼 만한 모멘텀은 뭐가 있을까요?
네, 먼저 이제 심플랫폼의 대표적인 투자 포인트는 정말 현장에서 실제로 작동하는 산업용 AIoT 플랫폼을 만들어내고 공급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많은 제조사들이 데이터를 모으고 분석해야겠다는 니즈가 있지만 실제로는 각 제조사들마다 그리고 그 한 제조사에서도 다양한 공정마다 장비의 규격과 이 센서의 스펙이 다르기 때문에 데이터를 모으는 표준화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모아서 통합을 하려면 추가적으로 어떠한 솔루션 장비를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 부담도 상당히 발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제조사들이 이렇게 자동화를 하고 싶다라는 니즈와는 좀 별개로 실질적으로 이런 솔루션을 적극적으로 채택하기에는 아직은 좀 이른 상황입니다. 그런데 심플랫폼은 이런 부분을 굉장히 단순화하고 또 자체적인 뉴비전 AIoT 개발을 통해서 이런 기업들의 니즈를 빠르게 해결을 해주고 있어요. 심플랫폼의 플랫폼은 새로운 그 별도 장비를 부가적으로 설치를 하지 않고 기존 고객사의 설비에 센서를 부착을 해서 데이터를 직접 현장에서 수집을 하고 표준화하는 그런 서비스 구현이 가능하기 때문이고요. 또 온도나 압력, 습도와 같은 수십 개의 데이터를 한 번에 모아서 이 뉴비전 플랫폼으로 바로 전송이 되기 때문에 기업은 별도의 비용을 최소화하면서 데이터 통합을 구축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고객사 입장에서는 산업용 AIoT 플랫폼 도입 장벽이 낮아지면서 활용 가능성이 심플랫폼을 통해서 훨씬 더 넓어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러한 점을 통해서 고객사 입장에서는 공정의 품질 관리 신뢰도를 높일 수 있고 또 제조 라인의 투명성을 한층 높이게 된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일례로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기업들이 심플랫폼의 솔루션을 도입해서 수율을 개선하고 원가 절감 효과를 입증했다라는 기사들도 좀 많이 발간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러한 부분 덕분에 심플랫폼의 고객사 수도 매우 빠르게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2021년도에는 심플랫폼의 누적 고객사가 10곳 정도에 불과했었는데 2024년에는 70개 업체로, 그리고 올해 3분기 말에는 거의 90개 업체까지 누적 고객사가 빠르게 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심플랫폼은 현재 기술력을 기반으로 또 매출의 안정성과 그리고 확장성을 모두 잡고 있는 그런 2025년에 고객사 확장을 기반으로 심플랫폼은 매출의 안정성과 확장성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가져가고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IoT의 실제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산업 전반으로 저변을 확장을 하면서 심플랫폼은 산업 디지털 전환 흐름 속에서 국내에서는 가장 이쪽 분야에서는 빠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스몰 캡 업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투자 포인트를 통해서 이제 어떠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볼 수 있었고요. 리포트 제목에 보니까 이제 흑자 전환을 목전에 두고 있다라고 표현을 해주셨던데 올해 흑자 전환이 이루어지는 걸까요?
네, 그렇게 보고 있는데요. 2025년도 저는 회사 연간 매출이 115억 원을 기록하면서 전년보다 약 60% 정도 성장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 영업이익은 22억 원을 기록하면서 완전히 흑자 전환에 성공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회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다트를 열어서 상반기 실적을 보시면 조금 의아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상반기만 보면 매출이 10억 원 정도 규모에 그쳤고 영업이익이 여전히 상반기는 마이너스 21억 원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거는 심플랫폼의 계절성, 구조적인 이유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런 솔루션 업체들은 매출이 4분기에 다 인식이 되고 있기 때문에 1분기부터 3분기까지는 어쩔 수 없이 좀 누적으로는 영업 적자가 발생을 하고 4분기에 대거 매출이 발생하고 영업이익도 이제 전사 연간의 영업이익을 거의 4분기에 다 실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올해 큰 폭의 외형 성장이 가능한 이유는 첫 번째로는 기존 고객사가 하나의 이제 프로젝트 단위의 수주를 했었다면 이 프로젝트가 올해부터는 공정 단위로 확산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작년에 심플랫폼이 이제 조달청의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이 인증을 기반으로 올해는 신규 공공기관으로 수요가 또 증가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는 뭐 구축형 플랫폼뿐만이 아니라 SaaS형 기반의 클라우드 형태의 구독형 매출도 동반해서 빠르게 증가하고 올해 연말부터는 또 이제 동남아시아 쪽을 기준으로 해외 프로젝트가 본격화되면서 올해 하반기 그리고 내년에는 좀 큰 폭의 매출 성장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현재 기업 가치는 비교 가능한 국내 상장사가 있는지 아니면은 해외 기업과 비교를 해야 하는 건지 궁금하고요.
네.
valuation 수준은 어느 정도인지도 좀 얘기를 해주시죠.
네. 심플랫폼은 단순히 이제 AI 업체는 아니기 때문에 사실 국내에서는 정말 피어 그룹으로 묶을 수 있는 업체들이 정말 제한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심플랫폼과 이제 글로벌 선도 업체들의 valuation을 비교해서 굳이 본다면 심플랫폼은 현재 주가가 올해 기준 PER로는 28배 그리고 PBR로는 13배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팔란티어 같은 경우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는데 올해 기준 이제 PER이 270배, PBR이 64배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스노우플레이크도 마찬가지예요. PER이 200배가 넘어가고 있고 PBR은 30배가 넘어가는 수준의 높은 multiple을 이제 부여받고 있는데 이렇게 산업용 현장에서 정말 적용 가능한 AIoT 플랫폼 기업들이 이렇게 높은 multiple, 기존의 AI 업체들보다도 훨씬 더 월등히 높은 multiple을 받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쪽 시장이 이제 빠르게 구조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라는 거를 이제 글로벌 투자자들이 모두 인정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심플랫폼만 봤을 때는 valuation이 뭐 현재 다른 일반적인 AI 업체들보다 아니면 코스피, 코스닥 지수보다 좀 높다고 판단하실 수 있는데 지금까지는 조금 매출 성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제 주가 상승이 가능했었다면 올해부터는 매출 성장뿐만이 아니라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을 되면서 캐시 플로우가 본격적으로 좋아지기 시작하고 또 내년에는 해외 쪽 시장을 문을 두드릴 수 있는 가능성도 열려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명목적으로 보이고 있는 valuation 수준보다 앞으로는 안정적으로 주가의 상승을 좀 기대해도 좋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 뭐 숫자가 점차 좋아지고 있다라는 점에 가장 큰 포인트를 둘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우리가 리스크 요인으로 보고 염두에 두면 좋을 만한 부분은 뭐가 있을까요?
네. 일단은 너무나 계절성이 심하다라는 부분인데요.
음.
대부분의 프로젝트가 하반기, 특히 4분기에 매출 인식되다 보니 연간 실적의 상당 부분이 딱 4분기 한 그 시점에 몰리고 있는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이게 문제가 되는 이유는 사실 연구개발 인력들이나 이런 고정비는 연간으로 매 분기 분담을 해서 나가고 있는데 매출이 1분기에서 3분기까지는 정말 미미하게 발생하다가 4분기에 이렇게 빵 터지다 보니 1분기에서부터 3분기까지는 영업 적자가 굉장히 심할 수밖에 없어요.
음.
이 회사는 이제 내년에 가도 내년에 외형 성장이 더 크게 일어나도 이렇게 계절성이 심한 구간은 당분간은 장기적으로 지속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 심플랫폼의 이런 계절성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투자를 하신다면 이번 분기에 왜 이렇게 영업 적자가 커졌지라고 좀 당황하시면서 이런 투자분들이 많으면 사실 주가 변동성이 1분기부터 3분기는 좀 더 커질 수밖에 없고 매출 인식이 완연하게 인식이 되는 4분기에 주가 상승세도 훨씬 더 몰릴 수 있다. 그래서 추세적으로 주가가 상승하기보다는 당분간은 이런 계절성과 연동돼서 이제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다라는 점이 저는 조금 투자 시에는 유의해서 고려하실 부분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사업이 가지고 있는 특성상 이제 실적에 대한 변동성이 있을 수는 있는데 연간 실적으로 또 우리가 그 의미를 잘 파악해야 한다라고 정리를 해 주셨습니다.
네.
산업용 AIoT 플랫폼 기업인 심플랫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지금까지 이새롬 연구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